넥타이의 언어. 만약에 여러분이 본다면, 여기가 지각동사잖아. 그럼 여기가 시험 문제지. 지각동사면 목적보어 자리에 <clears throat> 이렇게 ing 와도 되고 동사 원형 와도 되고, 단 조건이 있지. 얘랑 얘랑 능동관계일 때. 정치인들이 얘네가 입는 거잖아. 입혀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 원래대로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 아니면 ing 두 개가 다 와도 된다. 만약에 여러분이 본다면, 한 정치인이 성명을 발표하는 걸 본다면, 어두운 정장 그리고 노란색 황금색 넥타이를 메고 성명을 발표하는 걸 본다면, is that combination, 그 조합이, 조합이라는 게 뭐야? 검은색 양복에 노란색 넥타이 맨 거. 그 조합이, 특히 그 넥타이가 단지 우연일까? No, 아니다. 그 노란색 넥타이의 선택은 not by chance, 우연이 아니다. 그는 성명을 발표하고 있는 중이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으로. 근데 이게 동격이잖아, 컴마가. 얘랑 얘랑 똑같다는 말이잖아. 비언어적 의사소통인 넥타이의 언어로 성명을 발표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 구조 보면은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watching이 ing가 꼭 와야 되겠지. 왜냐하면 원래 문장이 뭐였어? When one watches 이렇게 되겠지. 얘가 사람이야, 사람. 그래서 사람이 볼 때 이건데 여기랑 분사구문을 만드니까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요거를 ing로 한 게 분사구문이잖아. 그래서 뭐뭐 하면서 해도 되고 볼 때, 뉴스를 볼 때 티비로 사람들이, 사람이 뉴스를 볼 때 티비로 사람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각동사가 왔지. 여기 ing 그래서 온 거고. 사람은 볼 거다. 많은 세계적 지도, 지도자들, 기업의 회장들, 그리고 다른 중요한 사람들이 입고 있는 것을, 입는 것을, 단색의 넥타이들을 입고 있는 것을 볼 거다. 그들은 말하고 있는 것이다. 비언어적 의사, 어, 비언어적 언어로 그리고 넥타이의 비언어적 언어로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단색의 넥타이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 컴마 있지? 계속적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은 뭐로 바꿀 수 있어? 이 컴마가 계속적 용법이잖아. 접속사랑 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원래 문장이 and it 이건데 and it is worn이야. 수동태잖아. 넥타이가 지금 입은 게 아니라 입혀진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원래 문장을 쓰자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해석은 어, 단색의 넥타이는 그리고 그것은 입혀졌는데 하얀색 또는 밝은색 셔츠에 입혀지는데 만든다. 어 뭐야, 긴박한 어 긴급 긴급한 어 발표를 만든다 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만약에 티비를 봤어. 밝은색 넥타이를 메고 있네. 어 근데 밝은색 셔츠에 아, 다, 아 밝은색이다. 단색. 밝은색 셔츠에 단색 넥타이를 메고 성명을 발표하는 거 본다. 아, 그럼 긴급한 상황이구나. 긴급한 뭐 발표를 하는구나. 어, 이런 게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된다 이거지. 다시 한번 어, 단색의 넥타이 그리고 그것은 어, 흰색이나 뭐야, 밝은색 셔츠에 입혀지는데 긴급한 발표를 어, 만든다. 긴급한 발표를 하는 거다. 넥타이는 itself 그 자체로 serve 여기서 역할하다지. purpose는 목적, 용도 이거잖아. 목적을 예, 예고, 역할을 여- 목적을 제공하지 않아. 넥타이 그 자체로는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아 이 말이지. 어. 근데 입는 데 있어서 옷을 입는 데 있어서 아무튼 옷을 입는 데 있어서는 목적의 역할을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넥타이가 뭐 따뜻하게 해줘? 아니잖아, 그지? 어 그리고 여기 is 왜 별표 쳤냐? 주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뭐 being이 being이 올 수도 있고 시험 문제에서. 넥타이는 그냥 패션 아이템이다. 그리고 명사 다음에 피피 나왔잖아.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그리고 그 패션 아이템이다. import는 원래 단어 첫 번째 단어가 뭐야? 수입하다지. 여기서 뭐 빌리다 정도로 보면 되겠지. 들여오다, 빌리다. 그 넥타이는 패션 아이템이다. 빌려온 십팔 세기 그리고 십구 세기에서 어, 들여온, 빌려온 그냥 패션 아이템이다. 옷을 입는 데는 아무런 목적이 없다. 하면서 좀 마이너스 느낌, however 나왔지. 그 다음에 어, 플러스 느낌 이렇게. 하지만 넥타이는 오늘날 support 지탱합니다. 목과 머리를 지탱합니다. 시각적으로. 부사의 용도도 잘 알아야 되겠지. 부사는 동사 꾸며주고 부사 꾸며주고 형용사 꾸며주고 문장 전체도 꾸며주고 즉 명사 빼고 다 꾸며주잖아. 여기서는 동사를 꾸며주지. 시각적으로 지탱한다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사용할 수 있다. 넥타이를 부사의 목적이니까 만들기 위해서, 강한 메시지를 만들기 위해서, 강한 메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to all 모두에게 주관대네. 여러분을 보고 있는 모두에게, 여러분을 보는 모두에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 하려면 이렇게 넥타이를 사용할 수 있다. 비언어적 의사소통으로, 넥타이 언어로.